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 맥추 감사 주일입니다. 맥추 감사 주일은 해마다 칠월 첫 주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런 절기입니다. 일 년에 감사절이 두 번 있는데 맥추 감사절이 있고 또 추수 감사절이 있습니다. 맥추 감사절 글자 그대로 이제 보리를 수확하고 첫 열매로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는 그런 절기입니다. 요즘은 보리를 이렇게 농사짓는 분들이 많지 않지만 우리가 그냥 일 년을 나눠서 봤을 때 육 개월을 지내고 이제 상반기를 지내고 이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런 어, 절기입니다. 오늘 구약 성경에 보게 되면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삼 대 절기가 있었는데 바로 유월절과 오순절과 장막절입니다. 유월절은 무교병을 먹었기 때문에 무교절이라 이렇게 불리고, 또 오순절은 밀과 보리를 거두었기 때문에 맥추절이라 이렇게 불렸습니다. 그리고 바로 장막절은 이제 모든 이제 수확을 하고 또 거두어들이고 저장했기 때문에 수장절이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순절은 바로 오늘 맥추절이고, 그 다음에 수장절은 바로 장막절, 추수감사절에 해당한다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활은 어떤 의미에서 절기 중심의 생활이었습니다. 아, 절기 중심의 생활이었다. 그러니까 절기를 소중하게 여겼다는 것이죠. 오늘 그것은 바로 신약시대에 있어서 우리가 예배 중심의 삶이라는 것이죠. 예, 생활하고 남은 것으로 절기를 지킨 것이 아니라 절기를 지키고 남은 힘으로 생활을 했습니다. 그들의 모든 생활이 절기 중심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절기 중심으로 이렇게 진행된 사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이렇게 오늘 말씀드린 무교절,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삼 대 절기 가운데 첫 번째 절기가 바로 오늘 무교절 유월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월절. 자, 유월절. 유월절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이제 나온 날을 기념하는 그런 절기입니다. 오늘 우리도 신앙에 있어서 예수님을 믿은 것이 참 중요한 그런 사건 아니겠습니까? 유월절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했습니까? 양을 잡아서 먹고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발랐습니다. 바로 유월, 유월절 사건은 바로 어린 양의 죽임을 당해서 오늘요 그 재앙을 면하는 그런 사건입니다. 오늘 우리도 오늘 우리가 육 개월을 보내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만 우리에게 가장 큰 감사는 바로 뭐냐? 바로 유월절 사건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이 된 것이, 오늘 하나님의 직분자로 부름 받은 것이 가장 큰 하나님 앞에 큰 사명이고 감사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절기 중심, 절기를 먼저 지켰다는 것이죠. 오늘 예배가 이렇게 소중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계획대로, 우리의 힘으로 다 살아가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시대에 뭐 많은 훌륭하고 유명하고 뭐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지 않으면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호흡하고 있는 것이 감사하고, 정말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하고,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에서도 사랑하는 자여 너의 영혼이 잘되같이 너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참으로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 주신 그 힘으로 이 험한 세상 가운데 믿음으로 전진하는 그런 승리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바로 오순절 맥추절입니다. 오순절은 유월절로부터 시작해서 오십 일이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칠칠절이라고도 합니다. 칠칠. 어, 칠 주간이 지난 뒤에 오순절이 되는 것이죠. 칠칠이 사십구, 사십구 일 다음에 오십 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로 오순절이 바로 맥추절이고 맥추절이 오순절입니다. 자, 이 맥추절의 감사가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농부가 밭에 나가서 정말로 얼마 되지 않은 그런 씨앗을 가지고 기쁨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마지막 절기, 장막절, 수장절에 많은 것을 거두지만도 맥추절에는 그렇게 많은 것을 거두지 못합니다. 그러나 바로 첫 번째 수확이죠. 농사지어서 첫 번째 수확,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더 놀라운 감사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맥추절의 감사가 바로 마지막 장막절의 수장절의 풍성한 감사로 이어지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적을 행하셨는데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이 장에서 갈릴리 가나에 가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을 때 많은 그 하객들이 보통 잔치집에 가면 처음에는 정말로 맛있는 포도주가 나오고 나중에는 질이 떨어지는 그런 포도주가 나오는데 이 집에는 마지막 나온 지금 포도주가 처음 것보다 훨씬 맛있다고 이렇게 칭찬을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 성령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세상의 역사, 마귀의 역사는 처음에는 웅장하지만 나중에는요 점점 뭡니까 쇠퇴해가는 것이고, 세상에서 화려한, 화려한 것을 누리지만 예수 믿지 않으면 저 영원한 천국에서 살 수가 없잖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 역사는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하나님께서 욥에게 주신 말씀이죠. 욥은 그 많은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키고 나중에는 처음에보다 갑절의 축복을 받는 그 욥, 욥기 팔 장 칠 절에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예수님께서 만드신 포도주가 처음 포도주보다 훨씬 맛이 있고 질이 좋고 아, 그랬습니다. 또한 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벳새다 광야에서 오천 명의 군중들이 굶주릴 때 한 어린아이가 가지고 나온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예수님께서 축복 기도하실 때 오천 명이 먹고 열두 강주리가 남는 그런 기적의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정말로 너무나 보잘것없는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였지만 주님 앞에 감사함으로 정말로 다른 사람들 사랑하는 마음으로 헌신했을 때, 예수님이 축복 기도하실 때 놀라운 오병이어의 기적의 역사가 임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 바로 일 년에 오늘 정말로 딱 반을 지나고 첫날에 드리는, 첫 주에 드리는 이 맥추절의 감사가 이천이십오 년도를 마칠 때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죠. 오늘 이 땅에서 우리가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할 때 정말 저 천국에서는 너무나 풍성한 영생의 그런 하나님의 복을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감사가 감사를 낳는 그 감사의 시작, 그것이 바로 맥추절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맥추절이 오순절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순절에 성령께서 강림하심으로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임했습니다. 예, 구약 시대 성령의 역사는요, 성령은 특수한 사람에게만 주어졌습니다. 왕이나 제사장이나 선지자 같은 특수한 그런 직임을 가진 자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러나 신약의 성령은 모든 믿는 성도에게, 만민에게 부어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구약의 성령은 임시적으로 주셨습니다. 다윗도 죄를 지을 때 성령이 떠나가시는 것을 느끼면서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였습니다. 오늘 로마서에 보면요, 우리가 환난이나 곤고나 어떤 위험이나 적신이나 칼이나 어떤 경우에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신약 시대 때 오늘 성령님께서는 우리와 더불어 영원히 함께 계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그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계시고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성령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구약의 성령을 히브리 말로 루하으 이렇게 표현하고 신약의 헬라어로 프뉴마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루하으 프뉴마 성령의 역사인데 쉽게 이렇게 번역을 하게 되면 바람이라는 이런 뜻이 있습니다. 이 바람과 성령은 공통된 점이 많이 있지요. 바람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바람이 움직이는 것은 넉넉히 감지할 수 있지요. 바람이 불어서 나뭇잎이 떨어지고 또 시원함을 우리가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성령의 역사, 성령님의 역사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계심을 깨닫게 하여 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은 인간의 이성의 결정이 아닙니다. 성령의 역사 가운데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인 성경의 진리를 깨닫게 해줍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해줍니다. 오늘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교회에 우리가 봉사하게 해주는 이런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맥추 감사주일에 정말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우리의 모든 인생이 감사로 나아가는 그런 축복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신약의 말씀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십팔 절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자, 역사적으로 보면요, 감사가 넘치는 나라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잘 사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구소련의 최고 지도자였던 흐루시초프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 정말로 이 소련의 뭡니까 최고 지도자였지만 오늘 개혁 개방을 하고 그렇게 정치를 한 사람이 흐루시초프인데 영국이나 미국을 보면서 부러워한 것이죠. 영국이나 미국이 세계에서 가장 잘 사는 나라가 된 것은 아, 감사합니다, thank you를 가장 많이 말하는 나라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심지어 no라고 말하게, 말할 때도 우리는 아닙니다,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말하지만 미국 사람들은 no 할 때도 감사합니다가 들어가죠. No thanks 이렇게 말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감사하는 사람을 기뻐하시고 감사하는 사람의 능력을 베풀어 주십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움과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이 맥추 감사주일에 다시금 우리의 감사의 영성이 오늘 회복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은 일이 있을 때 누구나 다 감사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 누구나 다 좋은 일이 있을 때 누구나 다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고통 중에 절망 중에 있을 때 감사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런 와중에도 그런 중에도 하나님께 감사함의 영광을 돌린다는 것은 대단한 능력입니다. 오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기뻐하라, 감, 기도하라, 감사하라, 이 세 가지를 연속적으로 이렇게 에, 말씀하면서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해서 하나님의 뜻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해서 하나님의 뜻이, 뜻이니라. 이것이 무엇입니까? 기뻐하는 것이고 기도하는 것이고 감사하는 것이지요. 자, 그럼 이 감사가 어떻게 만들어집니까? 오늘 기뻐함과 쉼없는 기도를 통해서 어, 감사가 나타나게 된 그, 되는 것이죠. 기뻐하고 기도하라는 것이죠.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에 보면요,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렸을 때 한 달 동안 왕 외에 어떤 뭡니까? 신에게나 기도하거나 절하게 되면 사자굴에 던져 넣는다는, 던진다는 그런 조서를 내렸지만 다니엘은 자기 집에 돌아가서 예루살렘을 향해 창문을 열고 하루 세 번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드렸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냥 기도한 것이 감사함으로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니엘이요, 막 슬퍼하면서 불평하면서 감사 기도했겠습니까? 아니죠. 기뻐하고 감사하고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의 기도를 드리게 된 것이죠. 할렐루야. 자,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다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세 가지 뜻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기뻐하고 기도할 때 감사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힘든 이유, 불평거리, 안 되는 이유를 찾으면 너무나 많은 것입니다. 그러나 감사의 눈을 열어서 보면요, 모든 것이 정말로 감사가 우리 가운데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감사할 때 그 감사가 인생의 불평을 덮어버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홍해를 건너서 오늘 며칠 길을 걸어서 도착한 곳이 마라에 도착했습니다. 너무나 목이 말라서 마라의 물을 마시는데 마라의 물이 쓴물이어서 마시지 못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 이거는 뭐 자동적으로 그냥 자동으로 습관적으로 원망이 나오는 겁니다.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우리가 애굽에 있어서는 비록 종살이 했지만 고기 먹고 물 마시고 먹고 사는 데 지장이 없었는데, 그때 모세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한 줄로 믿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야 저 나뭇가지를 꺾어서 그 샘물에 던져 넣어라. 이 나뭇가지를 꺾어서 샘물에 던져 넣으니까 샘물이 변하여 마라의 샘물이 변하여 단물이 되고, 조금 더 가니까 하나님께서 물샘 열두 줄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에 엘림의 안식과 평안과 축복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는요 감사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생각으로 마음으로 감사하고 입술로 감사하고, 정말 오늘 또 맥주 감사주일에 오늘 우리가 또 맥주 감사 예물을 드리면서 오늘 또 집사님 오늘 가정에서 또 귀한 또 성전꽃을 헌물하면서 또 농사지은 오늘 또 마늘과 또 양파와 감자를 또 이렇게 감사하면서 올려드리고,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삶의 감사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마음이 먼저 우리가 할렐루야 감사하고 하고 입술로 감사하고 또 우리의 행동으로 삶으로 감사해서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함 가운데 승리할 그런 놀라운 축복의 주인공, 또 기적의 주인공, 은혜의 주인공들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 맥추 감사주일에 하나님 우리의 인생 가운데 또 여러 가지 기도 제목과 어려움과 오늘 연약함이 있지만 다시금 지금까지 인도하신, 여기까지도 오신 에벤에셀의 하나님, 늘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 내일의 삶에도 역사하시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우리가 하나님 체험하며 또 입술로 고백하며 믿고 아버지 감사하는 저희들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축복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홍해는 갈라지게 하시고 여수는 무너지게 하시고 열려지고 풀려지고 뚫려지고 해결되는 놀라운 축복의 주인공들로 인도.